인연. 연이 충실해도 인이 부실하면 열매가 부실합니다. 인도 충실하고 연도 충실해야 열매도 충실합니다. 불교에서는 인연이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인은 주관적이고 연은 객관적 요인입니다. 나와 내 마음이 인이고 바깥 상황이 연입니다. 내 노력을 우선하되, 즉 나의 노력을 충실히 만들어 놓고 연이 충실해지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불교에서는 여러분이 인생의 주인공이고 행복도 내 작품이다 라고 말한다. 금강경의 핵심은 관찰입니다. 세상의 모든 존재는 변화합니다. 지금 현재의 내 모습도 나의 작품이라는 것을 확실히 알아야 합니다. 지금의 자기 모습을 남 탓이라고 하면 현재의 나를 만들어 놓은 것은 결국 남이 만들어 놓았다는 것으로밖에 들리지 않습니다. 이 얼마나 어불성설입니까? 나의 모든 행복과 불행의 열쇠를 남의 손에 맡겨 놓는 것과 같습니다. 나는 내가 창조합니다. 지금의 모습이 나의 작품입니다. 내 작품이라고 확신할 때야 비로소 자기 자신을 바꿀 수 있습니다. 남의 탓을 하는 순간 내 인생은 내 것이 아니고 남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모든 것들을 내 탓으로 돌리고 새로운 인생의 창조주가 되십시오. 내 인생의 주인공이 되십시오. 내 스스로 행복하게 만들겠습니다라고 하늘에 당당하게 외치십시오. 모든 지구상의 생명과 우주의 영혼들이 행복해지도록 말입니다. 그래서 수처작주, 입처개진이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머무르는 곳마다 주인공이 되어 행동하라 말입니다. 지금의 내 모습이 내 작품이 아니고 신의 작품이라면 앞으로 내가 할 일이 없다는 뜻입니다. 결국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신에게 구걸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뭐뭐해 주세요 하면 구걸이고 뭐뭐해 보겠습니다 하면 발언입니다. 그리고 서두르지 마십시오. 모든 일은 때가 있습니다. 고 이병철 회장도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세 가지를 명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운, 둔, 근입니다. 무슨 일을 하려면 운이 있어야 하고 때가 아니면 몸을 사리고 은둔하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그 기간 동안 뿌리를 잊지 말고 자기 수행, 즉 실력을 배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운둔 근참으로 세상의 이치에 맞는 말씀입니다. 옛 고사성어에 자기 추상 대인춘풍이란 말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한테 대할 때는 가을 서릿발처럼 엄격하게 대하고 남을 대할 때는 봄바람처럼 따뜻하게 대하란 말입니다. 그러나 요즘 현실이 어찌 이렇습니까? 반대지요.
내로남불이 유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요즘 들어 특히 옛 성현들의 말씀이 귓가에 맴돕니다. 철학자 소크라테스도 다른 도시국가로 도망치라는 주위의 만류를 뿌리치고 의를 택하려 오히려 죽음을 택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결국 소크라테스는 삶의 가치와 의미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너 자신을 알라. 매우 중의적인 말입니다. 두고두고 연구해야 할 말씀입니다. 어느 가게에 들렸는데 이런 문구가 써 있었습니다. 첫째, 너랑 있으면 너무 즐거워. 둘째, 얼굴이 좋아 보여. 셋째, 널 만나면 항상 마음이 편해. 넷째, 널 만난 건 내게 행운이야. 다섯째, 참 열심히 사는 것 같아. 보기 좋구나. 여섯째, 내겐 내가 참 소중해. 일곱째, 우리 다음 생에 또 만나자. 여덟째, 내가 없었다면 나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 아홉째, 미안하고 항상 고마워 그리고 사랑해. 열 번째, 언제까지나 내 옆에 있어줄 거지. 이런 글들을 하루에 한 번씩 읽거나 노트에 받았으면 한결 내 마음도 부드러워지는 것 같습니다. 공자가 죽기 전 제자인 안회에게 한 마지막 단어는 배려였습니다. 감사합니다.